안녕하세요. 오늘은 신나는 월요일입니다. 키보드랑 마우스 소리로 꽉 차고요.
다래끼 약 처방받으러 병원 가요.
다래끼 약 처방받으러 병원에 갑니다.
<laughs> 째야 될 수도 있대요. 약 먹고 안 나으면. 으, 슬퍼.
갑자기 시작된 약 에이에스엠알. 안약을 잘 안 넣어봐서 자꾸만 도망가고 있어요.
짝짝.
점심까지 신나게 먹다 보면 월요일 끝입니다.
퇴근.
다래끼와 함께하는 두 번째 날 아침. 다래끼 때문에 눈이 점점 붓고 있어요. 하지만 눈보다 일에 집중을 하죠. 면역력 증진을 위해서 몸에 좋은 것들을 챙겨 먹기로 했어요. 저는 토마토를 선택했습니다. 찍을 때만 한 손으로 찍어내고 호다닥 물 아껴서 씻었어요. 제 자리가 에어컨 바람이 직방이라 추워요. 몸이 약해진 건 이 때문일까요? 추웠다가 더웠다가 또 추움. 오후에 와플을 사러 왔습니다. 생크림 추가 버튼을 한 번 눌렀는데 왜 자꾸 쌓이죠?
<laughs> 와, 진짜 많다.
오늘의 디자인 작업은 홍콩 음식점입니다. 아쉽게도 탈락된 시안이고요. 가벼운 분위기의 컨셉으로 정해지게 돼서 이 시안은 제가 고이 간직하게 되었습니다. 여기는 백화점 지하층에 들어가는 거고 따로 파사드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미지월을 세우기로 했는데요. 동그랗게 뚫린 벽에 뒤집어진 산 모양의 선반을 만들었고요. 마작 소품을 올려놓고 간접 조명을 주었습니다. 뚫린 창으로는 내부의 모습이 이렇게 보여요. 카운터는 디자인하다 멈추어서 좀 정리가 덜 됐어요. 마작판을 패턴으로 사용했는데요. 마지막에 안 맞는 게 거슬려서 조금 수정을 해볼게요.
어, 이제야 조금 낫네요. 아래 금속 패턴도 너무 무거운 느낌이라서 마음에 안 들어서 지워볼게요. 복도에서 봤을 때 카운터 뒤로 대리석이 보이도록 매치했는데요. 너무 무거울 수도 있어서 우드의 비율을 더 주었습니다. 주방 입구는 여기 뒤쪽으로 만들어줬어요. 디자인 작업 중에 멈춘 시안이라서 주방 동선이 고려가 안 돼서 조금 불편할 수 있습니다. 이쪽 면은 메인 로고와 바 테이블을 두었어요. 하부 마감재는 본론으로 생각했습니다. 카운터 위에는 조금 올드해 보일 수 있지만 샹들리에 느낌의 조명을 배치했어요. 이제 홀 내부를 보면요. 붙박이 소파 좌석 배치로 했습니다. 붉은기의 가죽으로 넣었고요. 뒷면에는 금속 장식과 간접 조명을 주었습니다. 더 안쪽에는 룸 느낌을 주기 위해서 파티션을 넣었는데요. 파티션 또한 마작판의 패턴을 참고하였습니다. 뒷벽은 녹색 계열의 패턴 벽지로 생각을 했고요. 붉은색 판을 레이어드처럼 하나 배치했습니다. 이렇게 배치한 이유는요, 눈높이로 봤을 때 붉은 판이 계속 시선에 걸리도록 유도한 거예요. 양쪽 벽에는 커튼을 달아주었고요. 홀 옆벽에는 액자를 달아주었습니다. 이 시안을 작업한 건 이틀 정도 걸렸고요. 이후에 새로운 컨셉의 시안은 이 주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저의 탈락된 시안 소개였습니다. 다래끼 마지막 날.
이거 봐요. 아이고. 오늘 가는 병원. 음. 와.